자, 동탄 순환대로 가고 있고요. 또 앞에 보이시는 거는 스타힐스, 스타힐스고 그 뒤에가 중흥S클래스입니다. 자, 이십사 단지 서희스타힐스, 스타힐스 꺾어서 도로교통연구원 사이길로 동탄순환대로 십칠 길 시작하겠습니다. 이 도로교통연구원은 한국도로공사 산하의 도로교통 연구하는 그런 기관입니다. 네, 서희스타힐스 이십사 단지 지나고 있습니다. 도로교통연구원 이 부지가 지원시설 육십팔입니다. 여기도 있고 조금만 더 가면 지원시설 육십칠, 거기 저, 어, 동탄대로 십 길 그 붙어있는, 네, 거기도 있습니다. 같이, 같이 뭐 쓰는 것 같아요. 길을 내고 옆으로, 양옆으로. 저는 제일 처음에 아니 뭐, 뭘, 뭘 하길래 이렇게 그 거창하게 하나, 뭐, 뭐 어떤 뭐 성과가 있나 이런 생각 했었어요. 그래서 좀 알아봤습니다. 아유, 우리나라에 대단한 일들을 하시더라고요. 자, 동탄 순환대로 십칠 길 이십사. 네, 여기가 한국도로공사 도로교통연구원입니다. 지금 중흥S클래스를 지나고 있습니다. 부지가 크죠? 동탄순환대로 십칠 길은 서희스타힐스 중흥S클래스, 오른쪽으로는 어, 도로교통연구원, 뭐 그렇습니다.
자, 저기서부터 이제 동탄대로 십 길, 저기 동탄 저 대로부터 열 번째 좌측 오른쪽 좌측 오른쪽 해서 오른쪽 편 이제 십 길이죠. 그 요까지입니다. 여기는 동탄 순환대로 십칠 길 사십육 중흥 S클래스 이천사백삼 동 보이고요. 요 앞에 보이는 근생용지들입니다. 근생용지들. 네, 요것도 도로교통연구원, 원래 도로, 도로교통연구원이고 지금 이게 이제 부지를 확장한 것 같습니다. 저게 도로교통연구원 육십칠 지원시설 용지. 그렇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동탄 순환대로 십칠 길이었습니다. 자, 오늘 또 우리 아빠들 잘 살아내셨습니다.